끼룩에 끼룩끼룩. 자, 한번 캐릭터 소개 드리겠습니다. 악사야 캐릭터가 새롭게 오늘 두 번째 개평입니다. 4월 4일 두 번째 개평. <clears throat> 전장잔액이 11억? 자, 전장잔액 11억. 내 생각에 이거 악사로 전향한 다음에 계속 알만 캐거나 혼만 캤는데 돈 보니까 이분. 자, 신용등급 89에다가 레벨 206렙 악사입니다. 인도 여자 캐릭이죠. 악사 같은 경우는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돈 버는데 정말 특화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아무튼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테마시아. 야, 이거 참 볼게요. 아, 우리 끼루기님도 당연히 개방훈련 성공 내가 알고 있었는데, 야, 이거 생각보다 어마어마한데, 세팅 자체가. 한번 견적 한번 내볼게요. 자, 일단은 본캐릭이 악사, 인도에다가 전직수 하나 먹었고, 손병 하나 먹었고, 그다음에 중국이었다가 조선이었다가, 자, 중국 했다가 조선으로 넘어간 건가, 아니면은 조선 했다가 중국으로 넘어간 건가. 장수들 레벨만 봐선 전혀 파악이 안 돼. 레벨 높은 장수가 먼저 국적을 시작한 곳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거는 뭐 똑같네, 레벨이. 이거 어떻게 돼먹은 거야, 이거는? 이거 어떻게 돼가는 건지 나 잘 모르겠고, 아무튼 조선이 먼저인지 중국이 먼저인지는 아직까지는 우리가 겉보기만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본캐리 뭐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고민을 좀 많이 했어. 뭔 당연한 소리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처음에 만약에 중국 시작을 하셨으면 어마어마한 고민을 한 거고, 조선 시작을 처음에 했었으면 기본적으로 게임을 잘 하시는 분이야. 어느 쪽입니까? 이분 어느 쪽이야? 중국 시작했으면 이분이 고민을 많이 하신 거고, 조선 시작했으면 기본적으로 게임을 잘 하시는 분이야. 아, 중국 시작이야. 고민을 좀 많이 하셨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중국 시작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이제 추천 국적이 중국이 압도적으로 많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중국을 추천하지 않는 편입니다만, 저를 제외한 거의 모든 커뮤니티에서 중국을 추천을 하는 아직도 그런 편이기 때문에, 중국 시작하셔가지고 이제 조선으로 넘어갔다고 생각을 하면 사실 중국에서 조선 넘어가서 딱히 할 게 없어요. 그 결과가 바로 이 악사로 드러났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이거는 말이 필요가 없다. <laughs> 이거는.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못 생각했어. 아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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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그 모든 것을 전부 다 상쇄시켜버리는 혼의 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아, 이거 뭐 말이 안 나오고, 이건 그 모든 걸 다 상쇄시켰어. 쿠조까지 지금 들고 있는데, 아니, 중국 시작이든 이거는 뭐 일본 시작이든 조선 시작이든 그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그냥 내가 바로 거상이고 거상이 곧 나이니라. 나를 봐라. 게임은 요렇게 하는 것이다. 말이 필요가 없는 거야. 우리 같이 있는 거야. 어? 요것이 바로 그냥 그 내가 지금까지 탔던 모든 테크 트리와 그런 설계도, 정말 내가 이제 명품으로 간직했던 그런 설계도, 땡겨 설계도를 전부 다 무력화시키는, 그냥 본인의 인내심 하나로, 그런 본인의 뚝심 하나로 진짜로 이제 신의 경지를 넘보고 있는 그런 <laughs> 테크 트리를 타고 계세요 지금. 뭐 말이 나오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도대체 혼을 지금까지 몇 개를 캐신 거예요 이거? 우리 끼룩있네. 이거 혼을 몇 개를 캔 거야 지금까지? <laughs> 이거는 뭐, 와, 이거 환수의혼 한참 비쌀 때 팔았으면 이것만 해도 20억이 넘는데? 환수의혼 막 700만씩 했을 때 그거 이거 팔았으면은 20억 넘지. 아, 뭐 20억이 뭐야. 그때 당시 팔았으면은 30억이 30억. 아, 470개 캐셨다고? 와, 이게 어마어마한데. 아니, 그러면 그 전까지는 현질을 하신 건가, 그러면? 아, 뭐 현질을 딱히 상관없지. 제가 현질을 추천드리지 않는 게 지나치게 레벨에 비해서 빨리 아이템이 나와버려가지고 나중 가서 레벨업, 아니 저기 아이템 올리는 재미는 전혀 없고 레벨업 하는 재미만 남아서 좀 게임이 지겨워질까봐 그런 거지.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지겨움 자체가 본인 인격에 아예 존재하지가 않는 것 같아. 아, 그 전에 <laughs> 황돌로 가다 해서 1000개 캤대. 아, 이거는 내가 진짜 할 말이 없다. 와, 이거는 잠깐만 여러분 전화 좀 받을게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급한 전화가 와가지고. 와, 이거 아무튼간에 이분은 어마어마한 분입니다. 뭐 장수들 한번 쓱 살펴봐도, 아, 장수 면면이 화려해 그냥. 일단 풀백은 하나도 없고. 야, 이분도 이거 교관으로 굉장히 탐이 나는데? 아니, 이거 교관들이 날 법한 그런 노가다 작업을 이런 일개 사원분께서 이렇게 하시다니, 이거는, 야, 이건 어마어마하다 진짜. 지금 우리 렉이 보고 있지 지금? 이거 다 봐야 된다. 자, 질문 한번 읽어볼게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개흑차 격수로 주둔지 다크를 하고 싶습니다. 국적은 대만을 마지막으로, 여기가 <laughs> 와. 아, 머릿속에 다 있어. 그냥 건강검진이야 이것도. 그래서 맹호를 클라 캐릭으로 먼저 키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흑룡차를 빨리 만들고 대만으로? 이거는 고민할 법하지. 내가 지금 당장 이 상황이었어도 만약에 일본의 개흑차가 안 나와 있는 상태면 당연히 맹호 먼저 맞춰야지. 근데 지금 개흑차가 나와 있고 개흑차를 주력 딜러로 사용할 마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고민 충분히 할 수 있어. 나 같아도 고민할 것 같거든. 그래서 맹호 격수로 맹호랩을 빨리 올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흑룡차만 빨리 만들고 대만 넘어가서, 아니 이건 읽었고. 그리고 주둔지 클라 사냥 방어구 스펙 좀 알려주세요. 일본을 넘어가면 뇌검으로 개흑차전까지 쩔경으로 올려야 할 텐데 사냥터 어디가 좋을까요? 마지막으로 혼을 <laughs> 그만 캐고 지금 당장 일본 그만 캐세요. 그만 캤어도 한참 전에 그만 캤어야 돼. <laughs> 내가 진짜 할 말이 없다 이거는. 아, 혼 그만 캐도 돼요. 내가 평생 캔 혼보다 이거 훨씬 많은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캔 거보다 훨씬 많은 것 같아. 그만 캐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질문을 좀 간추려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맹호를 먼저 맞추냐, 개흑차를 먼저 맞추냐. 두 번째, 주둔지 사냥할 때, 자, 3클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몇 클라인지는 안 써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냥 3클라로 생각하고, 3클라 기준 방어구 스펙 어떻게 맞추면 되는지 그거 질문하셨고, 마지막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게 딱 보여. 일본 넘어가서 이제 개흑차를 만들려고 흑룡차 2차일 때, 그때 당시에 이제 어차피 흑룡차로 레벨업하기 힘드니까 쩔경으로 본캐릭으로 렙업하겠다는 그런 생각 같은데, 세 번째 질문이 그거예요. 하나씩 파헤쳐 보죠. 첫 번째 질문. 자, 맹호 먼저 맞추느냐, 계획차 먼저 맞추느냐. 그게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맹호 맞추면 격수는 있어. 계획차, 맹호 둘 다 격수가 될 수 있고, 지금 내검도 바로 돌입을 할 수가 있다. 대만 넘어가면 대남으로 전향을 해서 대남 뇌검 사냥을 하면 충분히 250, 220렙 이상 올려볼 수 있을 것 같고, 맹호 먼저 맞추면 그런 식으로 돼서 개봉비까지 여기서 뽑을 수 있다. 그리고 류방을 아래로 내리고 저기다가 맹호 꽂아 넣고 김유신 아래로 내리고 저 자리에다 개봉비 꽂아 넣는다. 그럼 3클 사냥 충분히 가능한데, 중요한 건 이분이 자금이 많아. 자금이 많고, 그래서 일본 넘어갔다가 마지막 3번 그 욕심만 포기를 하면은 계획차를 쩔로 올려주면서 충분히 대만으로 바로 넘어갈 수가 있을 것 같다. 오케이, 끝났다. 자, 이게 1번하고 3번하고 얽혀있는 질문이야. 하나만 포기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 본인이 제가 아까 드렸던 말씀 맞는 것 같아요. 끼루기님 답변 좀 부탁드릴게요. 일본 넘어가서 계획차 말고 그냥 보통 2차 흑룡차일 때 쩔경으로 180렙 이상 올리고 나서 다른 국적 넘어가겠다는 생각 하고 있는 거 맞습니까? 답변 기다릴게요. 그것만 포기하면 돼. 그 생각 맞는 것 같은데, 그거를 그러면은 포기하실 생각이 있습니까? 딱 정확하지. 안 봐도 비디오야. 그거를 포기하고 칼전지 갈 생각이 있습니까? 아, 쭈기꺼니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쑥이꺼구나. 아, 반갑습니다. 이게 선글라스 껴서 밤에 잘 안 보여. 150까지는 <laughs> 야. 알겠습니다. 아, 이런. 아, 이게 포스가 있다. 이게 일반 사원이 이렇게 포스를 보여준 적이 없는데, 와, 이거는 회장님 포스인데. 알겠습니다. 나 지금 무슨 바이어랑, 뭐, 나 거래하고 있는 줄 알았어. 어디 뭐 저기 호주 쪽에서 오셨나. 기다려봐. 아, 그러네. 맞네, 맞네. 잠깐, 복귀탕자님께서 중요한 지적을 했는데, 맞다. 내가 착각했다, 지금. 계획차 뽑고 바로 다른 국적 넘어가도 상관이 없네. 맞네. 아, 맞네, 맞네. 우리가 1, 3번 고민이 전혀 할 필요가 없는 그런 고민이었네. 맞네. 나도 착각했어, 지금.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개조흑룡차, 그러니까 이제 그 개조장수 같은 경우는 국적이, 만약에 흑룡차 같은 경우는 국적이 일본이잖아요. 이제 흑룡차에서 개조흑룡차로 넘어갈 때 국적이 굳이 일본이 아니더라도 퀘스트만 깨주면, 예, 뭐 시나리오를 퀘스트라고 보면 1년의 작업만 해주면 국적이 굳이 일본이 아니더라도 전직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아, 내가 그거를 좀 간과를 했어. 미안해, 미안해.
그러면은 딱 깔끔하지. 지금 일본 넘어가세요. 일본 넘어가서 흑룡차 그냥 저기 바로 전직 시키시고 세이메이 때 그냥 100레벨 칼 전직 시킵니다. 그 스탯 차이 별로 안 나. 한 5개 10개밖에 안 날 거야. 100레벨이든 뭐 180레벨이든 어차피 1차 장수 때 별 차이 안 나. 3차까지 갈 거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흑룡차 만들자마자 1렙 되면 바로 그 상태에서 대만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손병을 하나를 더 먹어야겠죠. 지금 손병이 2개인지 3개인지 내가 잘 몰라. 아, 잠깐만. 한 개인지 2개 먹었는지 한 개 먹었는지 내가 잘 몰라서 그런데, 만약 한 개밖에 안 드셨으면 여기다 한 개를 더 먹고 흑룡차 여기 넣어주고, 아니다, 그럼 2개를 더 먹어야겠구나. 응. 아, 3개 더 먹어야 돼? 아, 그러면 손병을 한 개만 드셨네. 그러면 손병을 2개를 더 먹읍시다, 여기서 깔끔하게. 그래서 흑룡차가 180 전직 하신다 그랬는데, 그럼 180 전직 해주세요, 2차 때. 그래서 180렙 전직 할 때까지는 본캐릭 뇌검 사냥하면서 본캐 뇌검 대남, 대녀 같은 걸로 하지 마시고 뇌검 대남 라시아 사냥으로 암흑 사냥개에서 흑룡차 레벨 180까지 쩔로 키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3클 주둔지 사냥 2번 질문이었죠. 아이템 뭘로 해주면 적당하냐고 하시는데, 기태셋 플러스 1 비호가.